아, 저는 이거 한우 육전 이거 굉장히 마음에 드는데 여기 너무 저렴하게 파는 거 아니에요? 근데 또 식당 입장에서도 아주 박한 이익은 아니에요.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후다닥 벤치마킹입니다. 자, 이번에는 공국시 사골 베이스나 고기 육수의 칼국수를 한번 벤치마킹 멋지게 해봅시다. 참고로 여기가 청라에 있는 두계면옥입니다. 특이하게 한우 속꼬리로 국물을 내죠.
카메라예요? 와우.
여기 공국시는 한우 속꼬리 쓰시죠? 원가는 어떠신가요?
삼천 원, 삼천오백 원 정도.
육전 칠천 원이죠? 어떤 부위 쓰시나요? 목심.
한우 툭불 먹으면 입에서 사르르 녹아버려. 지금까지 먹었던 육전 중에 아마 이건 명품이지 않을까 싶은데.
소비자가 체감하는 육전 가성비 엄청 좋은 거예요.
이거는 한 만 원.
근데 육전의 강점은요, 고기를 예를 들면 이게 백 그램을 썼어. 아, 저는 이거 한우 육전 이거 굉장히 마음에 드는데 목심의 키로에 이만 원대니까 가능할 거고 여기 너무 저렴하게 파는 거 아니에요?
왜냐면
근데 또 식당 입장에서도 아주 박한 이익은 아니에요. 근데 이제 이걸 만 원 받아도 좋은데 만 원 받아도 안 비싸.
아,
만 이천 원까지도 괜찮아. 그죠? 떡갈비보다 이거 쓰시는 게 맞, 맞네요.
아 그래서 아, 손님들이 이거 먹은 사람이 다 찾는 거야.
예.
이거 어떻게 해? 뭐 어쩔 수 없어서 다시 떡갈비 일주일 하다가 그때 대표님 오셨을 때 떡갈비 그때 내놨다가 없애버렸어요.
어, 어, 어. 공국시는요, 이렇게 후추를 많이 넣는 게 기본 정석.
나 국물이 약간 걸쭉하구나. 곰, 곰탕이라서. 한 몇 시간 이렇게 끓이세요?
열 시간이야.
와, 이 시간 가스 분위기 장난 아니겠구나.
내가 김치도 왜 갖고 왔냐면 요렇게 익은 김치가 요 공국시하고 맞, 맞거든.
네, 신김치가 낫네. 내 입맛에도.
그치? 제가 봐서는 그 이 공국시 배일에서 꽤 괜찮은 국물이라서 저 중산층 상권에서 요, 요 컨셉 좋은 것 같아요. 공국시, 안동시 다 키워도 좋아.